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유아입니다. 오늘은 말을 잘하면 좋은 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자, 이 말은요, 우리가 태어나서 죽기 직전까지 평생 합니다. 태어나서 죽기 직전까지. 근데 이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성공이 회사에서 빠를 수도 있고 느릴 수도 있고, 나의 의견을 잘 전달할 수 있고 잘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내 이미지를 좀 좋게 보여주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피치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스피치가 마음에 드시나요? 어, 저는 마음에 들어요. 그럼 마음에 든다면은 굳이 뭐 스피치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저는 회사에서 상사 보고를 할 때 너무나 힘들어요. 면접을 보러 가면 항상 면접에서 떨어져요. 그리고 우리 중고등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친구 관계에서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하면은 아이들이 오해를 해요. 이런 경우가 있겠죠. 그럴 때는 반드시 어떻게 말에 신경 써서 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하나씩 살펴볼게요. 우리가 응애 응애 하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유치원과 어린이집에 갑니다. 근데 이 어릴 때부터 씩씩하고 자신감 있는 친구들은요, 성인이 되었을 때도 자신의 의견을 눈치 보지 않고 잘할 수가 있어요. 잘 말할 수가 있는데, 어릴 때부터 내향적인 게 너무 강하고 아이들이 다른 친구들의 눈치를 보면은 이게 습관이 돼서 초등학교 가서도 영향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초등학교에 들어갑니다. 초등학교에 가서는 우리는 친구들을 만나요. 근데 친구들을 만나면서도요, 요새 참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왕따 문제잖아요. 이 왕따라는 것은 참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아이들이 어, 약한 친구들한테 강하게 하려고 하고 또 강한 친구한테 약해지는 게 우리 어린이들인 것 같아요. 보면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그런 모습들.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자기 주도적으로 목소리 씩씩하게 이야기를 하면은 친구들이 많이 좋아하고, 발표 같은 거 할 때도 어때요? 씩씩하고 재밌게 잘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내가 너무 부끄러워서 말을 잘 못한다, 목소리가 작다, 선생님한테 복도에서 인사를 할 때도 바닥만 보고 안녕하세요 그러면 선생님들은 오해를 할 수 있어요. 아, 쟤는 인사성이 없나? 근데 이 친구는 오해가 아니죠. 오해죠. 왜? 이 친구는 어, 나 인사했는데 선생님한테? 근데 선생님은 인사를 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에서도 이 스피치가 너무나 중요한 거고, 또 중학교 갔어요. 중학교 가면 수행평가에서요, 손 안 들고 가만히 있으면은 점수를 받지 못해요. 자기 주도적으로 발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장 선거에 당선이 되거나 임원으로 활동을 하게 되면은 자신감도 생기면서 나중에 고등학교나 이렇게 입학을 할 때 많은 부분에 플러스 점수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고등학교 갔습니다. 고등학교 이제 음, 우리가 고등학교에 가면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 준비를 하죠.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때부터. 그런데 이 수시 면접이라는 게 있어요. 실제로 저희 학원에서도 내신 등급이 굉장히 낮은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이 친구가 면접을 굉장히 잘 봐서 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원하는 학과에. 그런 것처럼 우리가 예전에는 수능이나 뭐 논술 전형만 있었다면은 이제는 그거 외에도 다른 전형들이 많이 생겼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서도요, 수시 면접 잘 보면은 좋은 학교, 내가 원하는 학교 입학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대학교에 갔습니다. 대학교에 갔는데요. 대학교 가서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나는 어릴 때부터 공부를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교에 갔어. 졸업했으면 끝이겠지라고 하지만 대학교에 가면은 지방에서 온 친구들 있고, 그리고 내 전공 수업뿐만 아니라 전공 선택 수업도 있고 교양 수업도 듣는데 발표하는 수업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럼 거기에서요, 좋은 성적을 받기 위해서 왜 받아야 됩니까? 회사에 또 이제 내가 지원을 할 때 성적도 기재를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말하는 거를 다 제외하고 말하지 않는 수업만 선택을 해서 듣는다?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대학에서도 스피치가 중요하고, 회사 입사를 했다. 초반에 말씀드렸지만은 상사 보고라던가 업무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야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피치가 중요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또 이제 대학교에 가고 졸업을 하고서 내가 원하는 회사 입사했다? 거기에서 끝나는 수도 있지만은 이직을 하거나 회사를 나중에 은퇴하고 난 후에 제이의 인생을 뭔가 사업을 하거나 할 때는 이 스피치가 훨씬 더 필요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스피치의 중요성을 아셔야 됩니다. 아무리 에이아이가 발달하고 뭐 챗지피티가 많은 정보를 주더라도요, 여러분은 한 명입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를 여러분이 직접 해서 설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왜 스피치가 중요한지 이걸 좀 말씀을 드렸어요. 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 여러분, 내가 스피치에 자신이 없다, 목소리가 너무 작다, 자신감이 없다, 말을 좀 기승전결 있게 하지 않는다, 이런 분들은 저 유스피치와 함께라면은 정말 재미나게 교육 받으면서 그리고 결과물도 굉장히 좋으니까 제 영상, 신유아티비 영상을 보면서 힘들다, 잘 안 된다라고 하신다면 제 책도 보시고 학원에 뭐 문의도 하셔, 하시는 것도 좋고요. 그래서 결론은 스피치는 중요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 신유아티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스피치는 너무나 중요하니까 제 영상 보면서 열심히 연습을 해주세요. 아시겠죠?